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 막 긴장되진 않으세요?
네, 뭐 지금 나이가 나이인지라 뭐 긴장되고 뭐 그런 거는 뭐 제가 뭐 아직 뭐 신인이고 막 이런 건 아니어서. 안녕하십니까.
어이, 형아.
네, 감사합니다.
어, 괜찮아?
네,
기대가 많다 우리가.
기대에 부응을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뭐 지금 몸은 아픈데 하나도 없고요.
몸은 어때? 어. 어.
뭐 작년 십일월부터 몸을 계속 만들어 놔가지고 이제 십일월 초부터 계속 몸을 만들어 놨었어요.
아니 뭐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선수니까 우리는 또 그런 걸 보고 또 후배들한테 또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선배니까 하여튼 뭐 올해 잘 부탁한다.
네. 네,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번 제대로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. <laughs>
네. 하나, 둘, 하나, 둘.
일단 랜더스로 이렇게 오시게 된 소감 부탁드립니다.
아, 일단 뭐 은퇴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랜더스에서 이게 좋게 봐주셔서 저를 또 이렇게 끌어주신 부분에 대해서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, 랜더스 제가 이제 이렇게 해주신 만큼 저도 보답해야 될 부분은 뭐 시합도 뛰겠지만 이제 어린 선수들을 같이 어떻게든 조금 더 한 단계 더 높은 곳에서 할 수 있게끔 이끌어가는 게 음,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기 와 있습니다. 이 년보다는 예전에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지명이 안 됐을 때 한번 테스트를 봤었어요. 근데 떨어졌었어요. <laughs> 떨어졌는데 이제 처음 야구를 시작했던 이제 다시 인천으로 돌아와가지고 지금 감회가 너무 새롭습니다. 제가 맨날 야구장에서 짤이라고 부르는데 성현이, 김성현 선수. 일단 워낙 걔도 막 까불까불거리고 막 이래가지고 성현이 막, 막 일 년 밑으로 들어갔나? 아마 그랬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뭐 지훈이도 같이 더블유비씨 갔다 왔고, 네, 정희도 갔다 왔고, 광현이도 갔다 왔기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적응하는 데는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도움이 필요하겠죠. 저는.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성현이, 성현이, 성현이가 조금 더 도와주지 않을까. 막 워낙 성격도 좋고 하다 보니까 아마 먼저 와가지고 적응하도록 지가 막 더 장난치고 할 것 같아요, 왠지. 일단 뭐 팀에 있어서 베테랑이 이제 포수가 필요하고 책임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어린 선수들하고 같이 어떻게 시너지를 만들고 어린 투수들을 얼만큼 많이 성장하게 하고 이끌어가는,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와 있습니다.
그 오시기 전에는 이제 저희 포수들이 비교적 좀 어리잖아요.
아, 많이 어리더라고요. 아까 찾아봤는데 구십팔 년생, 구십구 년생, 이천 년생, 이천이 년생. 어찌 보면 진짜 한 열여섯 살 이상들 차이 나는데 좀만 좀 일찍 결혼했으면 그 아들 볼 만한 애들인데 애들이 먼저 다가와줘야지 제가 다가가기. 지금 제가 다가가는 것도 좀 그렇고. 어, 저는 항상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네. 뭐 나도 어차피 다가갈 거지만 그냥 알아서 다가오라고, 너네들이 먼저 다가오라고 와. 그냥, 그냥 한 번씩 시합 여기 오면은 막 이제 친한 선수들이 있으니까 저 뭐 이런 걸 갖고 가지고 오더라고요. 한 번, 한 번씩은. 그래서 야, 뭐 이런 것까지 나오냐고 하면서 진짜 기대는 진짜 한번 해봤어요. 거기다가 또 여기 그 정직원 할인 그 스타벅스 있다며, 제가 스타벅스 저희 와이프하고 엄청 많이 진짜 엄청 많이 가거든요. 그 굿즈 나오고 이럴 때마다 항상 그 frequency 모아가지고 엄청 많이 사 먹고 항상 그 시즌 때 되면 한 네다섯 개는 항상 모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기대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산이가 오십육 번인 걸로 알고 있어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뭐 얘기는 한번 해보는데 굳이 선수 거를 뺏어가, 뺏어가면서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서 어차피 새로운 팀에 왔고 여태까지 오십육 번 달았지만 번호에 대한 그런 의미는 솔직히 없어요, 저는.
오.
그래서 다른 번호를 달고 새롭게 또 나아가는 모습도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해요.
구단 점퍼까지 입으셔서 진짜 실감이 나실 것 같은데 지금 기분은 딱 어떠세요?
음, 역시 사람 피는 붉은색이다. 빨갛잖아요. 사람의 피는 빨갛잖아요. 아니, 그것보다는 어렸을 때부터 뭐 봐왔었던 팀이고, 아, 이거를 입었다는 게 너무 감, 감회롭고 새롭고 때문에 많이 기대도 되고, 많이 뭐 긴장 뭐 안 된다고는 말을 할 수 없는데 그래도 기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수들하고 같이 융화돼서 어떻게든 팀의 우승을 할 수 있는 게 그냥 뭐 제 개인적인 목표는 없고요. 팀이 우승할 수 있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네, 마지막을 제 고향에 와서 마지막을 이제 마, 마지막 야구 인생을 이제 시작하는데, 네, 뭐 몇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은퇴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항상 그라운드에서 뭐 나이가 있어도 엄청 열심히 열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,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은 그 힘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